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주님 정말 일대기를 다 본 것 같습니다. 너무 좋지요? 예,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또 우리 말씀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8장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8장 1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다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아서 저희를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가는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 돌로 치라 명하였거늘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저희가 이렇게 말하면 <clears throat> 고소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묻기를 마지 아니한지라. 일어나 가라사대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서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저희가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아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 너를 고소하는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 없느냐? 대답하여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8장 11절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면서 자주 어렵고 힘든 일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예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 속에 일하시는 게 너무 놀랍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습니다. 그러나 이 성경이 이야기하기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계시다가 이제 승천하셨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 당시에 보았던 사람들 쓴 글을 보면 너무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셨는데 앞으로 우리도 이 세상 살다가 하늘나라가 주와 더불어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약속들을 갖고 해서 저희들이 얼마나 행복한 것인지 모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10살, 11살, 12살, 13살 지나면서 성경을 읽기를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읽다가 어떤 말씀을 읽었냐면 성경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한다는 그 이야기가 성경에 있습니다. 어떻게 죽으시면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해? 저는 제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며 성경을 읽기 시작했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신약까지 쭉 성경을 읽어나갔습니다. 성경에 처음에가 잘 이해가 안 됐지만은 성경 한번 한번 읽으면서 예수님은 능력이 하나님 능력이시기 때문에 죽은 자도 살리시고 또 우리가 이 세상 떠난 뒤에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그 모든 준비가 예수님이 갖춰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또 예수님이 부활한 그 사실 기록이나 이 모든 걸 보면은 예수님에겐 우리가 갖지 못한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여러 번 읽고 읽고 하다가 마음속에서 내가 죄를 지은 게 많고 나쁜 짓 많이 했지만 예수 십자가의 피로 내 죄가 사해졌다는 성경을 읽으면서, 아, 그럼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내 죄가 사해졌구나 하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때부터 예수님 내 안에 살아 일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전 제가 복음 전도자가 돼서 여러 나라에 가서 말씀을 전하고 또 여러 귀빈들, 대통령님에게도 많은 분들을 만나서 말씀을 전하고 또 그분들이 제 말씀 들으러 오시기도 하고 해서 여러 나라에 복음을 전하는데, 제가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 성경 말씀 이 자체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부활한 우리 죄를 사신 이 사실을 읽을 때, 그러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그 다음에 나오는 성경이 뭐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굉장히 놀라운, 그리스도 예수는 예수 우리 죄를 죽으셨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내 죄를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기 때문에 그때 내 죄가 사해졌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깨닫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참 놀랍게도 똑같은 나 박옥수란 사람입니다. 제 나이 원래 82살인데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을 하시는 걸 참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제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거듭나고 변화되는 걸 보면 너무 놀라웠습니다. 제가 이제 이 복음 선교학교를 마치고 복음 전도를 하는 동안에 참 많은 사람을 만났을 때 그때마다 저는 그 이야기, 나는 죄를 많이 지었다. 거짓말도 하고 도둑질도 나쁜 짓 많이 했다. 그런데 예수님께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 보면은 내가 지금 그 많은 죄를 예수님이 내 대신에 벌받고 죽으셨다면 내 죄가 씻어진 것이 맞다. 그렇게 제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분명히 내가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나를 죄에서 건져 주셨기 때문에 나는 죄가 씻어졌고 의롭다고 성경에 말하는 이 말씀을 제가 접하게 됐습니다. 저는 성경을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10번 읽고 20번 읽고 100번 읽고 계속해서 읽었습니다. 읽어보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했고 하나님의 거짓말하지 않고 그대로 예수님의 말씀 되어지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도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우리 죄를 대신에 못 박히셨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역사하신 그 모든 것이 실제 사실로 믿어지면서 눈에 안 보이지만 예수님 늘 나와 함께 살아계시는 걸 종종 느끼게 됐습니다. 물론 우리는 성경 말씀 읽으면서 이게 사실일까 아닐는지 몰라, 사실일 수 없겠지, 사실일 것 같아, 그런 궁금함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만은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쓰여진 글이고 이 성경에 전혀 손색이 없는 걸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일하신 건 사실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그때 믿게 됐는데 내가 그동안 나쁜 짓 한 거, 뭐 남의 집에 정말 그 감도 많이 따먹고 사과 따먹고 나쁜 짓 참 많이 했는데 그 죄를 다 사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내 예수님의 피로 내 죄 사하지 알면서 그때부터 예수님이 나와 함께 일하시는 것을 여러 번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그 지금은 목사가 돼서 오래전부터 이제 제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 교회에 가서 설교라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 설교합니다만 제 설교도 수많은 사람이 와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확실히 믿는 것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없고 예수님께서 박옥수 목사 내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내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내가 크고 많던 모든 죄가 사해졌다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예수님 내 마음 안에 살아 일하는 게 참 자주 있었고, 그 내가 그 전에 예수님 믿지 못했는데 그럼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죽으셨구나, 내 죄가 사해졌구나, 내가 오늘 죽으면 하늘나라 갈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 속에 나 아닌 어떤 예수님의 힘이 있어서 내가 목회라는 걸 도우시고 또 설교할 때 도우시고 다른 죄사함 받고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너무너무 놀라워했습니다. 지금 제가 나이가 82살이라고 합니다. 잘 안 믿어지면 저는 한 50살쯤 됐다고 생각하는데, 제 나이 82살이 되도록 정말 예수 나와 같이 계셨고, 내가 이런 설교를 많은 대통령 앞에서 수없이 많은 대통령의 말씀을 전하게 됐고, 청중 앞에서 해외 가서 많은 청중 앞, 뭐 수천 명 앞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그때 많은 이 말씀을 믿으면서 그 말씀을 마음에 믿었을 때 그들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딱 한마디 있습니다. 이 성경에 말하는 66권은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부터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도행전 뭐 쭉 읽어 하나님의 말씀 믿어졌을 때에 하나님이 내 안에 살아 일하시면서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하게 하시고, 또 제가 이 참된 복음을 전할 때 성령이 역사하셔서 사람들이 죄 사함 받고 거듭나는 그런 귀한 역사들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내가 아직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냐면, 내가 죄를 짓긴 지었지만 예수님께 내 죄를 위해 죽으셨으니까 내가 받아야 할 죄의 벌을 다 예수 대신 받 내 죄가 사해졌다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둘로 나눈다면, 어떤 사람은 아니 아직 난 죄가 많아, 죄가 아직 못 사해진 것 같아 하고, 어떤 사람은 난 예수님의 말씀에서 예수님 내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내 죄 사했다고 성경에 대해 난 성경을 믿음으로 내 죄가 사했다고 믿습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저는 하나님이 내 속에 함께 계시면서 일을 하는 걸 많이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군에서 제대를 하고 본격적으로 목회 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신학교를 제가 성경 통해 우리 신학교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목사가 되고 오래전부터 교회를 설립해서 현재 제가 김천에서 이제 교회를 하고 있는데, 저 대구에서 교회를 하고 있는데, 내가 잘못 말했습니까? 예. 이 복음을 전한 동안에 하나님께 정말 놀랍게 일하시는 걸 많이 보고, 우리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 한 사람한 죄사함을 받게 되고 그들의 인생이 달라지고 그들의 정말 어떤 병이 낫고 기적적인 역사를 많은 걸 보면서 저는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복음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성경 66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대로 믿으면 그 말씀 여러분 속에 역사를 하실 것입니다. 이 성경에 있는 구절, 어떤 구절이냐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맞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인에서 그 건져 구속해서 건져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으로 죄가 없다고 하는 이야기를 얻은 자, 죄 없다함을 얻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아무 의심 없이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때부터 내 속에 하나님이 살아서 일하는 걸 많이 경험합니다. 지난 제가 수십 년 동안 목회자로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 목사 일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참 많은 사람 죄 사함 받고 거듭나는 걸 경험했고, 그들이 한 식구가 돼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일하고 점점 교회 성도 수가 많아지면서 힘있게 복음을 전하는 걸 볼 때 너무 놀라웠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는 다 죄인이라 그럽니다. 왜? 죄를 지었기 때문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죄를 지은 게 많지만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으므로 말미암아 내 죄가 씻어졌다고 성경 기록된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성경을 한번 믿고 한 토막 동안 믿어가다 보면 놀랍게도 예수님이 내 삶 안에서 일한 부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제가 그런 이야기 다 할 수는 없지만은 나는 오늘 제 여러분 간곡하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성경 말씀 읽으십시오. 읽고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믿어보십시오. 창세기든 출애굽기 어디든지 요한복음이든 믿으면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역사하는 걸 실질적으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내 안에 하나님 함께 계셔서 인간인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귀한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걸 보고 너무너무 놀랍고 감사해 했습니다. 하나님께 저에게 하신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옛날처럼 나쁜 짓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나머지 감도 따먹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 피로 죄 사함을 받고 난 뒤에 확실하게 내 안에 하나님이 살아서 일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목회를 시작한 지 상당히 수십 년이 흘렀는데 그동안 하나님 참 많은 사람 구원받게 해주시고 그들 속에 역사하는 일들도 많이 경험했고, 실제로 하나님 우리와 같이 계셔서 일하는 걸 경험하고 난 뒤에 제 삶이 훨씬 더 밝아졌고 오늘 세상을 떠나 하늘나라 가겠다는 그 믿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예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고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이건 예수님의 말씀인데 전부 사실입니다. 저는 어떨 때 어떤 성경 약속된 그 약속을 허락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처음에 안 될 것 같다 여러 차례 인간적으로 불가능한 일을 이루어진 것도 많이 경험했고, 또 내가 정말 더러운 죄인이었는데 예수 피로 죄 사함 받다는 이 성경 말씀도 읽고 믿게 됐고, 제가 하는 목회나 다음에 우리 교회이나 여러 부분에 하나님이 살아서 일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누구시든지 간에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확실히 믿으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가능한 것만 믿지 말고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도 허락하시니까, 저희 교회 성도들이 병들어서 와서 저에게 기도해달라 기도해서 나은 사람도 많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이 정말 기적적인 일을 이루는 걸 여러 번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저는 목사입니다만 하나님이 살아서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목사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정말 죄 사함 받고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길을 저는 성경을 통해 소개하고, 또 죄 사함 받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 하나 둘 일어나면서 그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을 읽고 신구약을 다 읽다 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그걸 믿으면 믿음대로 여러분 속에 역사하시는데, 이제 여러분 성경 말씀 여러분의 의견에 안 맞 보일지라도 성경은 진리네 그대로 믿고 성경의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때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얻게 되며 남은 생에 살 때 도우시고 세상 떠날 때 영원한 하늘나라로 주님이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제가 자세히 다 이야기할 수 없지만은 저는 수십 년 전에 하나님 내 속에 일해 그 하나님을 믿고 마음에 받아들이는 그때부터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성경 말씀 한 부분 한 부분 한 부분 읽고 그 말씀 나타나는 이 사건들을 믿음으로 마음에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이 생기면 하나님 여러분 속에서도 직접 일을 해서 여러분 병이 들거나 어려운 일이 있거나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 교회에 와서 죄사함 받은 사람도 많고 저희들 교회에 와서 병이 나은 사람도 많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 세상은 문제도 많고 어려움도 많은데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병이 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지키시고 도우시고 복을 주시길 바라고 여러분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하나 돼서 이 세상 떠난 뒤에 영원한 하늘나라에 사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으십시다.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에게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간을 사랑해 우리를 죄에서 건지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은 마음, 내가 죄를 지은 사람이 예수님의 은혜로 죄가 사해지고 또 예수님 믿는 믿음이 우리 삶의 역사에서 어려울 때 힘겨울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죽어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 만나지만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경험하고 믿음으로 복을 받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한 명도 빠지고 하나님 믿어서 하나님과 한 마음이 되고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할 때 한량없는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미쳐서 이 땅에 있을 때는 하늘나라가 더 크고 크신 은혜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교회는 모든 성도 형제자매들에게 크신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빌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